테마 삼십팔은 공동생산이에요. 어, 여태까지는 정부가 생산을 하고 우리는 소비하는 사람이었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 우리가 쓸 공공재를 우리가 직접 생산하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소비자면서 동시에 뭐다? 생산자라는 겁니다. 이건 커뮤니티 비즈니스와 앞에서 했던 것과 상당히 많이 엮여요. 자, 지방정부가 망하니까 어때? 지방자, 어, 그 지방자치 세금이 잘 안 걷히고 이 어, 주민들이 나가니까 폐지가 되거든요. 그래도 살아남 거기 동네 사는 사람들은 있잖아요. 그럼 이런 사람들을 위해서는 공공서비스 어떻게 해야 되는데? 기관이 없는데 지금. 이러니까 어떻게 했다? 그 지역 주민이 직접 그 서비스를 생산하기 시작해요. 이것만 잘 된다면 주민은 세금을 안 내서 좋고요. 많이 안 내서 어, 지방정부는 또는 중앙정부는 이 지역에 그런 기관 설치 안 해서 좋죠. 이 잘만 한다면 어, 주민 참여하니까 민주성도 좋아질 거고 잘만 하면 비용도 절감할 수 있지 않을까요? 그 얘기야. 다만 나는 처음부터 타인을 위해서 이걸 만든 게 아니라 내가 쓰려고 만들었는데 그 서비스가 이 지역 전체 관련되다 보니까 공공 성격이 있다는 겁니다. 자, 어쨌든 경찰이 아니야, 저는. 경찰은 아니고 소방은 아니에요. 내가 우편 공무원도 아니에요. 정규 공무원은 아니야. 다만 내가 그런 일을 하고 있어요. 내가 쓰기 위해서. 그치? 소비자이면서 동시에 생산자다. 그치? 이거는 내가 쓰려고 했는데 그 쓰는 서비스가 공적 기능과 결합되어 있다. 특히 결정 파트가 아니라 집행 파트에 집행 파트에 얘가 나온 이유가 뭐라고요? 일단 정부가 실패했고 시장은 돈이 안 되니까 들어오지 않고요. 기존 관료제 방식은 비효율적이란 말이야. 이러니까 어, 관료제가 독점하는 게 아니라 관료들은 방향만 잡아주고 이런 집행 서비스를 직접 그 친구들이 생산하게. 그럼 세금을 내지 않고 어, 소- 주민은 서비스 받을 수 있고 국가 중앙기관이든 지방기관이든 어떤 조직을 설치하지 않고 그 지역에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잖아요. 그치? 개인적이다, 집단적이다, 집합적이다. 뭐 개인은 내 혼자 하는 거고 어떤 조직으로 하면 집단적일 거고 집, 집합적은 뭐냐면 누가 쓴 것을 막을, 누가 생산했다 막을 수 없는 것들이에요. 방법이 마찬 방법 활동 방법 활동 같은 게 그런 거겠죠. 내가 어떤 방법 활동했단 말이야. 그러면은 이 서비스를 타 지역 사람 아 그 그 지역의 다른 사람 다 볼 수 있잖아. 그걸 막을 수는 없겠죠. 그래서 이런 집합적 공동 생산에서는 그 무임승차 문제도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얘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한번 읽어보시고요. 자, 근데 어쨌든 간에 정부가 해야 될 걸 민간이 한단 말이야. 이거 잘못했을 때 그럼 민간 그 지역 사람이 잘못한 겁니까? 아니면 정부가 책임을 안 진 겁니까? 책임 소재가 모호하고요. 특히 집합적 공동생산은 무임승차 문제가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옛날에 시민 참여는 주로 통제 쪽이었어요. 통제 쪽이었고 또 민주성에 가까웠겠죠. 근데 지금은 통제뿐만 아니라 이렇게 서비스 생산에도 결정 단계가 아니라 집행 단계에서도 또 꼭 민주성뿐만 아니라 이런 효율성 측면에서도 얼마든지 어 뭐야 시민들을 참여시킬 수 있다는 겁니다. 어쨌든 이 친구가 나왔을 때는 어 나중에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신공공관리론보다는 신국정관리론, 뉴거버넌스 거기와 많이 연결시켰으면 좋겠습니다. 왜? 비용을 받고 한 게 아니기 때문에. 물론 내가 나를 위해 생산했지만 이건 사적이지만 그 서비스가 지역 전체와 관련돼 있잖아요. 그지? 어, 개인주의도 있지만은 어쨌든 지역 전체의 공동체 관련된 서비스를 만드는 거니까 어떤 돈을 받지 않고 하는 거니까 시장 논리보다는 어떤 참여 논리라는 참여 논리라든지 시민 논리 이쪽에 가까우니까 거기와 연결시켰으면 좋겠습니다. 잘 나오는 게 결정이 아니라 집행 파트다. 정규 공무원이 아니야 지금. 나는 민간인이야. 다만 내가 나를 위해 썼는데 생산했는데 그 서비스가 타인에게도 도움이 된다는 겁니다. 됐죠? 나는 쓰려고 만든 거야. 내가 소비자면 동시에 생산자다. 이런 것들 체크 한번 해보시고 보다시피 국가 독점도 문제가 있다. 가격 강조하는 시장도 문제가 있죠. 돈이 안 되니까 안 들어왔겠죠. 국가는 어, 거둘 수 없으니까 못했던 거고요. 이러니까 그 지역 사람들이 이런 문제를 직접 참여해서 생산하겠다는 겁니다. 여기까지. 여기까지가 공동생산입니다. 민영화와 많이 비교 한번 해보십시오. 감사합니다.